사실 양봉의 가장 큰 골칫덩어리는 말벌입니다. 말벌 한 마리가 벌통 하나를 통째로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을 곤두세우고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있네.
나 말벌 잡는 거 전문이요.
벌을 죽이기 전에 빨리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작살내고 말겠어. 오, 커. 얘 여왕이다. 얘들은 진짜 쏘이면 머리까지 아파요.
아버지도 파리채를 들고 나섰는데요.
아버지 잡았어요, 아버지? 어디 있어요, 아버지?
요건 외래종 등검은 말벌이라고.
아버지랑 경아는 이거 좀 벌 좀 보고 있고, 난 좀만 일 금방 하고 올 테니까. 하고 좀 이따가 꿀 좀 빨리 떠야 되니까 그때 같이 하자고 거죠.
대군 씨는 벌통을 확인하러 가고 말벌 소탕은 아버지와 아내 경화 씨가 맡기로 했습니다.
고개를 하냐. 때리기가 때리기 나쁜 대로.
저기서 애들 빼고 있어.
잡았어요, 아버지?
잡혔는데? 살아있어.
음. 왜 그거 들고 오셨어?
왜 안 써요?
제 팔 움직이잖아요.